안녕하십니까, 김국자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신청 시 유의사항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초연금은 기본적으로 신청주의에 기반하고 있죠. 여러분이 신청하지 않으면 행정기관에서 알아서 지급해 주지 않습니다. 결국 신청과 접수는 여러분의 몫이란 얘기고, 결국 여러분의 관심과 실천 여하에 따라서 다소라도 금전적인 유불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기초연금 신청 시 유의사항 일곱 가지 꿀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하는 일 개월 전부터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하는 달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때 기초연금을 받으려면 신청 또한 제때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생이라면 만 육십오 세가 되기 한 달 전인 시월 일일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한 달 전인 시월 달에 신청했다고 해서 시월분부터 지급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빨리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은 돈과 직결되는 부분인데요. 만약 십일월생이 한 달 늦은 십이월에 기초연금을 신청했을 경우 십일월 기초연금을 소급해서 지급해주지 않습니다. 결국 십일월 한 달치를 못 받게 되는 셈이죠. 가능한 생일이 속하는 달에 한 달 전에 미리 신청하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 늦어도 생일이 속하는 달에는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을 늦게 함으로써 기초연금이 한 달이라도 누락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념하시고요. 이 부분은 만 육십오 세가 되시면서 기초연금을 처음 신청하는 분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재신청을 해야 되시는 분들도 항상 유념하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실 때 수급희망 이력관리도 함께 제출하기 바랍니다. 수급희망 이력관리를 신청하신 분에게는 비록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행정기관에서 오 년간 매년 여러분의 소득과 재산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수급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 여러분께 기초연금을 다시 신청하라고 알려주는 제도입니다. 결국 행정기관에서 사후관리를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가능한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나 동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은 방문 신청, 온라인 신청 모두 가능합니다. 하지만 방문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방문 신청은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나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읍면사무소나 동주민센터에 신청하실 때에는 주소지 관할이어야 하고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신청하실 경우에는 주소지 관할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상담을 위해선 주소지 관할 읍면사무소 또는 동주민센터에서 하실 걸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사이트 복지로에서 하면 되고요. 여러분께서 직접 하셔도 되고 배우자나 주민등록상 주소가 같은 자녀가 신청해도 됩니다. 그리고 대리신청도 가능한데요. 배우자나 자녀, 형제자매, 사회복지시설의 장 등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리신청이니만큼 신청자 본인의 신분증, 그리고 대리인의 신분증과 위임장이 필요하겠죠. 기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공단 직원이 직접 댁으로 찾아뵙고 신청과 접수를 받아주기도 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방문 신청하시기 전에 국민연금공단 콜센터나 보건복지부 상담센터에 전화를 하셔서 신청 방법이나 구비서류 등에 대한 사전 안내를 꼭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화하시면 친절하고 세세하게 잘 안내해 줄 것입니다. 쑥스러워하지 마십시오. 사전 안내를 충분히 받아보심으로써 시행착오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경험에 비추어 보면 국민연금공단 콜센터보다는 보건복지부 상담센터가 상세한 내용과 절차를 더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구비서류는 가능한 빠르고 정확하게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구비서류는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필수 서류가 있고요. 해당자별로 추가로 제출해야 될 서류가 있습니다. 필수 서류는 네 가지인데요. 사회보장급여신청서, 금융정보 등 제공동의서, 소득재산 신고서, 본인 통장 사본 및 신분증입니다. 본인은 기초연금 수급을 위한 본인 계좌 통장 사본과 신분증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신분증은 주민등록증이나 면허증, 여권, 장애인 등록증으로도 가능합니다. 나머지 세 가지 서류는 읍면사무소 또는 동주민센터에 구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방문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매년 상향되는 소득인정액 선정기준액과 여러분의 소득을 비교하신 후 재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소득인정액 선정기준은 매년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일반 수급자의 단독 가구는 백삼십칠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이백십구만 이천 원 이하였죠. 참고로 이천십사 년 단독 가구의 소득인정액은 팔십칠만 원, 부부 가구는 백삼십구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오 년 만에 오십칠 퍼센트가 상승한 셈이죠. 최근 노인들의 소득 수준이 상승세가 빠르다고 합니다. 내년부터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는 천구백오십오 년생들의 소득 수준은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기존에 소득상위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어 기초연금을 받지 못했던 분들 중에도 내년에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상당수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득이나 재산도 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올해엔 기초연금을 받지 못했다가도 내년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년 상향되는 선정기준액과 여러분의 소득 및 재산을 수시로 확인 비교하시면서 가능한 빨리 즉시 재신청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비수급자분들, 현재 기초연금을 받지 않으시는 분들 중에도 여러분의 소득이나 재산이 줄었다 싶으면 즉시 즉시 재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근로소득이 있으셨던 직장에 다니셨던 분들이 퇴직으로 인해서 소득이 없어졌을 경우, 그럼으로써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신다고 판단이 서시면 즉시 재신청하시. 어떻게 여러분 도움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